안녕하세요. 김덕수입니다. 저희 지난 영상에서는 파이프의 두 가지 종류 중에 첫 번째인 anonymous 파이프, 즉 이름이 없는 파이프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프의 두 번째 종류인 이름이 있는 파이프, named 파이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amed 파이프 말 그대로 이름이 있는 파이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이름이 있는 파이프라는 녀석은 특수한 파일을 의미합니다. 자, 리눅스 시스템에서는 모든 것이 파일이라고 했었고 그 중에서 special 파일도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이름이 있는 파이프를 위해서 사용하는 FIFO 파일이라는 겁니다. 자, 이 FIFO라는 건 first in, first out의 약자고요. 그래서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파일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것 중에 좀 특수한 녀석, 그리고 우리가 파이프를 공부할 때도 이 녀석은 단방향이었고 어떤 순서, 들어온 순서대로 나간다는 얘기도 했었고 그것과도 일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anonymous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parent-child communication을 위해서 사용을 했었다면 이 named 파이프는 바로 독립적인 프로세스들 사이에 독립적인 프로세스, 그러니까 parent child가 아니라 서로 다른, 아예 서로 다른 두 개의 프로세스 사이에 통신을 할 수 있는, 그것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파이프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named 파이프, 우리 anonymous 파이프 같은 경우 파이프만 있었다면 이 named 파이프는 이렇게 이름표가 붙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parent child가 쓸 수 있는 anonymous 파이프와 다르게 이 녀석은 서로 독립적인, 서로를 모르는 두 프로세스 사이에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파일, 즉 그 파이프를 미리 만들어 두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게 어디 있는지 알아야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FIFO 파일을 미리 만들어 놓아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FIFO 파일을 실제로 만들 건데 이 파이프에다가 어떤 걸 쓴다라고 했을 때 이 FIFO 파일이 있으면 이 안에 글 이렇게 써지는 게 아니라 이 내용은 실제로는 커널 내부적으로 데이터가 전달되게 해주는 거고, 얘는 일종의 거기 정해진 장소를 나타내기 위한 이름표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개념적으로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named 파이프를 써서 이 FIFO 파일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쓴다고 해서 이 FIFO 파일 자체의 데이터가 써지는 것이 아닌 실제로는 커널 내부적으로 데이터가 전달이 된다. 즉 파일에 내용이 써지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named pipe를 사용하려면 p4 파일이라는 걸 만들어야 된다고 했었죠. 자, 이 p4 파일을 만들기 위한 shell command는 mkp4입니다. 자, 이 mk는 make의 약자겠죠. make p4 파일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자, 옵션으로는 -m을 붙여주시고 뒤에 이 모드, 우리가 파일 권한을 사용할 때 하는 모드 있죠. 이 모드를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파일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mkp4-m 하고 0644 하면 자, 사용자는 read write 되고 나머지는 read만 되는 이런 권한을 가진 p4 파일이 생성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 이 p가 붙어 있으면 아, 이게 파이프를 위한 p4 파일이구나 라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자, shell command로 만들 수도 있지만 당연히 우리가 함수로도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코드에서 이 p4 파일을 만들기 위한 함수 이름도 역시 mkp4입니다. 그래서 mkp4로 써주시면 되고, 자, 그 파일의 이름 적어주시면 되고, 여기에 이 모드, 여긴 이 모드죠. 이 파일 접근 모드를 여기다가 두 번째 인자로 정해 주시면 됩니다. 상세한 건 항상 그렇듯이 man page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가 popen이 아니라 mkp4가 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파이프, p4 파일을 만들어 놔서 named pipe를 만든다면 이런 식의 작업이 가능합니다. 뭐 코드로도 가능하겠지만 shell 자체에서 터미널을 두 개 여시고요. 여러분 이제 우분투 WSL 윈도우에서 사용하시는 분은 그 우분투를 두 번 실행하면 창이 하나 더 열리거든요. 두 개를 여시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p4 파일, 아까 파이프 파일이라고 여기다 만들었죠. 자, 이 녀석에다가 ls의 결과를 우리가 연결을 해놔 주는 거죠. 여기다가 우리가 이렇게 넣어줘 보면 이 아웃풋을 요로 redirection 해주게 되면 이 ls의 결과가 파이프를 통해서 이것을 받아갈 녀석에 전달이 되는 거고, 누가 받아가느냐 하면 이 두 번째 터미널에서 이 word count, 우리 실제로 했던 거 있죠. word count 한 녀석이 이 파이프 파일, 즉 named pipe로부터 그걸 읽어서 그 작업을, 그러니까 이 WC의 입력이 이 named pipe를 통해 들어오는 형태로 만들어 주게 되고 그 결과가 출력이 되는 형태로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들으면 좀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실습을 위해서 창을 미리 두 개 띄워 놓았고요. 자, 제일 처음에 저희가 해야 되는 거는 p4 파일을 만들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p4 파일을 만드는 shell command mkp4 라고 해주면 된다 그랬고, 우리가 만들 FIFO 파일에 이제 모드를 정해줘야 되죠. 파일 접근 권한을 예제대로 0644, 사용자는, 그러니까 소유자는 read write 가능하고 나머지는 read만 가능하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FIFO 파일 이름, named pipe를 위한 FIFO 파일의 이름은 파이프 파일이라고 한번 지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실행을 해서 이 결과를 보시면은 이렇게 파이프 파일이 만들어진 걸 볼 수 있고 앞에 P가 붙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파이프 파일을 이제 만들었으니까 자, 이제 사용을 해봐야겠죠. 예제처럼 자, 이 ls 명령어를 통해서 이 결과를 이 파이프, named pipe도 한번 집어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ls의 결과가 이 FIFO 파일에다 쓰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 깜빡깜빡 거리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 내용은 이게 현재 blocked 모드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내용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만들어진 FIFO 파일에서 우리가 인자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WC word count 하는 것에다가 현재 파이프 파일에 있는 named pipe에 있는 것을 인자로 받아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이 안에 있는 글자 수를 다 세서 출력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 녀석도 기다리고 있던 녀석이 끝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named pipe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blocked 모드로 실행이 되고요. 그 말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파이프에다 무엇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 녀석이 다른 녀석이 꺼내 갈 때까지는 이제 기다리고 있는 상태를 우리는 blocked 모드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받아가면 없어지고요. 자, 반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인자를 받기 위해서 파이프의 내용을 읽어오려고 하는데 파이프에 아직 아무도 안 썼으면 블록 상태로 기다리고 있게 되고 실제로 쓰게 되면 그때서야 이제 완료가 되는, 양쪽이 모두 입력과 이제 read한 녀석이 모두 작업을 완료해야지 완료가 되는 모드를 블록 모드라고 하고 blocked 모드라고 하고 이 named pipe는 기본적으로 blocked 모드로 실행이 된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실습은 해보았고 슬라이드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죠. 네, 실습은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꼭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럼 우리가 shell command로 하는 건 이제 해보았으니까 실제로 우리가 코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Inter-process communication with a named pipe. 그래서 named pipe를 이용한 프로세스 사이에 통신을 해보자입니다. 자, named 파이프를 사용을 하면은 이제 독립적인 프로세스 사이의 통신이 가능하다라는 건 이제 충분히 인지가 되셨을 것 같고요. 그래서 두 개의 프로세스가 하나의 FIFO 파일 통해 통신을 할 수 있어서 FIFO 파일을 만들어 놓으시면 되고 이게 named pipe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프로세스 두 개를 만들면 되겠죠. 서로 독립적인 프로세스 두 개를 만들어서 한 녀석은 이 파이프 파일을 이 파이프 파일이란 녀석을 쓰기 모드로 열면 될 거고 한 녀석은 읽기 모드로 열면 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프로세스 A라는 녀석이 write 모드로 연다면은 이 녀석은 이 파이프 내용을 써주게 될 거고 프로세스 B라는 녀석이 read 모드로 P4 파일 연다면 얘는 여기서 꺼내가는 이런 단방향 통신을 할 수 있겠죠. 자, 파이프가 우리가 하나는 단방향만 된다고 했었고 양방을 하려면 이제 두 개가 필요하다는 건 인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named pipe에서도 마찬가지로 그게 적용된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실제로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 예제는 이제 서버 클라이언트라고 해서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서로 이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것들 한번 만들어 보는 걸 목표로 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잠깐 영상 멈추고 타이핑 한번 해보고 오셔서 같이 보도록 하죠. 네, 그러면 한 번씩 해보셨다고 생각하고 같이 보도록 하죠. 네, 지금 만드는 거는 두 개 완전 독립적인 프로세스 사이에 통신을 하는 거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두 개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서버와 클라이언트를 각각 만들어서 우리가 창 두 개 띄워놓고 각각 실행을 하셨어야지 정상적인 실행 결과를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서버부터 보도록 하죠. 자, named pipe를 이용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건 정말 쉽습니다. 자, 우리가 앞서 만들었던 P4 파일, 파이프 파일이라는 게 있죠. 자, 이게 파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파일에 쓰는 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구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버가 있고 위에 클라이언트가 있는데 우리가 named pipe를 하나 만든 거고 이 녀석의 이름이 바로 파이프 파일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서버는 write 모드고 클라이언트는 read 모드, 서버가 쓰고 클라이언트가 꺼내 가도록 만들고 싶은 겁니다. 자, 이 녀석이 파일이기 때문에 파일 여는 거 오픈을 통해서 열면 되고 write 모드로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파일이기 때문에 쓰는 것도 파일에 쓰듯이 똑같이 write를 통해서 그냥 써주시면 되겠죠. 파일 사용하는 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어놓은 파일에다가 이 메시지 안에 있는 걸 써주는 거고 이 메시지는 이제 hello p4라는 걸 쓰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hello p4라는 메시지를 전달을 하겠다. 그걸 이제 파이프에 넣는 게 되는 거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내용이 여기다 써지는 건 아니고 이 파일에 써지는 건 아니고 우리 커널을 통해서 데이터가 이렇게 전달되는 구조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버 같은 경우는 내가 서버다라고 얘기하고 to client에게 이 메시지를 보내겠다라는 거를 말한 다음에 메시지를 실제로 named pipe에 넣고 프로그램이 끝나게 되고요.
자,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는 반대로 파이프를 열어서 읽어오면 되겠죠. 우리가 열려고 하는 파이프는 named pipe고 그 녀석을 여는 거는 파일 여는 것과 똑같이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p4 파일을 열면 됩니다. 대신에 열 때 모드가 read 모드로 열면 된다는 거죠. 자, read 모드를 연 후에 이 파이프 안에 있는 내용을 읽어오면 되겠죠. 자, 이 녀석은 파이프지만 파일이니까 read를 통해서 우리가 파일에 있는 정보를 읽어왔던 거 그대로 구현을 해주시면 되고 안에 있는 걸 다 읽을 때까지 읽어서 그 녀석을 우리가 출력을 그냥 해주는 거죠. 어디에? 화면에. 자, 그래서 이 녀석을 보면은 나는 클라이언트다 라고 얘기하고 from 서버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여기다 출력을 해줄게. 근데 받은 메시지를 봤더니 아까 우리 서버가 named pipe에 넣어놓았던 hello p4라는 걸 받아서 그대로 출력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named pipe는 정말 쉽죠. 그냥 이 named pipe를 사용하기 위한 p4 파일 하나 만들고 그냥 파일에 쓰고 읽듯이 하시면 이 파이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통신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현재는 파이프가 하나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방향 통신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여러분이 양방향으로 하고 싶으면 파이프를 두 개 만들면 되겠죠. 파이프를 두 개 만들어서 이제 양방향으로 통신이 가능하게 되면은 우리 뭐 통신 이제 채팅하는 것도 만들 수 있겠죠. 네, 한 번씩 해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으니까 한 번씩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가 간단한 이제 named pipe를 이용한 IPC의 예제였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거는 앞서 저희가 그 shell command를 통해서 우리 named pipe를 실습할 때 blocking 모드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p4 파일은 기본적으로 blocking 모드로 동작한다라는 걸 말씀드렸고, 자, 그 의미는 파이프 양 끝이 열릴 때까지 다른 끝이 오픈 상태에서 blocking 기다린다. blocking 상태로 기다린다 였습니다. 앞서 우리가 예제했던 것처럼 한쪽이 하고 있는데 다른 쪽 아직 안 열었으면 깜빡깜빡 하면서 기다리는 거 보셨죠. 그렇게 우리 named pipe, 즉 p4 파일 같은 경우는 blocking 모드가 기본 모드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 그런데 이런 경우 있죠. 나는 그냥 안 기다리고 써놓고 그냥 끝내고 싶어. 걔가 안 열었으면 그냥 안 읽을 거야. 그러니까 안 기다리고 싶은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우리가 이 p4 파일을 열 때 non blocking 모드로 열면 됩니다. blocking 되지 않는 모드로 열어주게 되면 기다리지 않고 쓰고 끝내거나 내용이 없으면 그냥 안 읽고 끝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파이프를 non-blocking 모드로 열기 위한 flag는 o_non-blocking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픈을 통해서 이 FIFO 파일 열어주실 때 이 flag 우리가 or로 연결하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뒤에다가 o non-blocking을 써주면은 non-blocking 모드로 실행이 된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앞에서 만들었던 서버 클라이언트 예제를 이렇게 non-blocking 모드로 열어서 한번 실행해 보시고 blocking 모드로도 한번 실행을 해 보세요. 네, blocking 모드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가 먼저 실행을 했더라도 여기가 기다리고 있겠죠. 깜빡깜빡하면서 서버가 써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서버가 써주면 그때 출력하고 마치게 되고요. 반대 경우 서버가 먼저 실행한 경우도 클라이언트가 얘를 가져갈 때까지 깜빡깜빡하면서 기다리게 돼요. 자, 그러다가 얘가 열면은 얘가 출력을 하고 양쪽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non-blocking 모드를 열면은 얘 서버 쓴 후에 기다리지 않게 될 거고 클라이언트는 안에 내용이 없으면 그냥 끝내버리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non-blocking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저희가 이 FIFO 파일에 대한 man page를 확인해 보면 다음처럼 써 있습니다. 자, 리눅스에서 이제 FIFO 파일에 대한 얘기가 적혀 있는데, 자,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POSIX는 이 행동에 대해서 non-blocking 모드 행동에 대해서 그 행위를 정의해 놓고 있지 않다. 자, 이 POSIX라는 것은 규약, 뭐 규정 이렇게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리눅스를 만들 때 얘를 따르도록 만드는 규약 같은 건데 거기에 이 non-blocking 모드에 대해서는 명시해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은 각각 운영체제를 만드는 사람들, 운영체제마다 자기만의 스타일로 만들 수 있다는 거라는 게 의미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non-blocking 모드를 사용하더라도 우리가 예상한 형태 또는 기대했던 형태와 다르게 동작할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항상 기억해 놓으시고 non-blocking 모드를 써야 될 경우에는 그 녀석을 이제 써보고 내가 원하는 대로 동작을 하는지를 꼭 확인해 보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파이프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지난 영상에서는 파이프와 유사한 개념으로 stream redirection을 한번 해봤고 shell command로 파이프를 사용을 해봤고 anonymous 파이프를 공부해봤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named pipe, 이름이 있는 파이프를 통해서 서로 완전히 독립적인 두 개의 프로세스 사이에 통신을 하는 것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이번 파이프 공부하느라 고생들 하셨고요. 저는 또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